안녕하십니까. 주식 송선생입니다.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으로 에코프로비엠 들고 와봤는데요. 자, 이 회사 요즘 갑자기 좀 핫해진 그런 종목 중에 하나죠. 지금 한 달 만에 거의 지금 6월 초부터 해서 지금 7월 지금 중순까지 해서 거의 뭐 50% 정도 지금 급등을 하는 바람에 지금 다 세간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 종목이죠. 자, 그럼 이 종목이 그럼 자, 왜 이렇게 튀었는지 한번 자, 먼저 또 이 얘기하기 전에 또 이 종목을 보면서 또 살며시 또 미소 짓는 그런 분들도 있죠. 네, 바로 저희 회원들, 예, 요거 들고 있는 그런 회원들이죠. 자, 이 종목을 제가 보시죠. 6월 10일 날 자, 에코프로비엠을 추천을 드려서 현재 46.26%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죠. 그러니까 그 한 달이란 기간이 딱 이제 떨어지죠. 예, 제가 추천했을 때가 6월 초니까. 이거 언제냐 그러면 잠깐 다른 예. 자, 요때죠. 요때 6월 10일 날 요때 추천을 드려서 자, 이렇게 추천 드리자마자 바로 상승 시작되면서 이렇게 지금 50%까지 수익이 나 있다. 물론 중간에 한 번씩 올라갈 때마다 정리 한 번씩 하고 지금 나머지 물량 끝까지 들고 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이 왜 이렇게 올랐는지 한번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원래 에코프로라는 회사에서 이제 물적 분할된 회사죠. 예, 에코프로에서 물적 분할을 하면서 그러니까 양극재 관련한 그런 아주 특화된 그런 회사고, 이 회사에서 주로 이제 취급하는 그 소재가 NCA죠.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그래서 요게 다른 또 어떤 그 다른 양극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다고 하네요. 에너지 밀도가 높은 그런 소재를 중심으로 해서 또 2차전지 소재 관련한 그런 또 양극재를 만들고 있다. 그럼 또 이 회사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자, 일괄 생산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한 그룹 내에 있어서 이렇게 모든 그 공정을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그 소재 가공부터 해서 이렇게 한 번에 할 수 있다. 그러려면 이제 자회사들이 이렇게 이런 관련된 회사들이 다 있어야겠죠. 그 회사들을 보면은 이 회사도 자회사들이 아주 많습니다. 많아서 자, 뭐 에코프로비엠에서 에코프로 GEM, 또 에코프로 자, 이노베이션도 있고, 또 에코프로 AP, 그리고 에코프로 또 EM도 있죠. EM도 있고, 이거는 아마 헝가리 쪽에 아마 삼성 SDI 또 협력회사로 또 이렇게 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자회사들이 또 일괄적으로 모든 소재부터 가공까지 하면서 이렇게 되면은 원가에서 이제 원가 경쟁력에서 다른 회사보다 지금 높은 경쟁력을 갖게 되겠죠. 이 회사, 양극재 회사들이 또 경쟁 회사가 잠깐 보면 다 알고 있는 L&F가 있고, 그리고 음극재로 또 유명한 또 포스코 케미컬, 이것도 양극재, 음극재 다 동시에 다 만들고 있죠. 포스코 케미칼, 이런 회사보다도 지금 또 실적을 보면 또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 면에서도 또 월등히 지금 높다고 지금 그렇게 나와 있고, 아마 또 1분기 지금 실적도 괜찮게 나왔고, 또 2분기는 또 더 좋아지고, 1분기 실적에 2,600억에서 그렇게 나왔고, 영업이익이 178억 이렇게 나와 있고, 자, 2분기가 자, 매출 3천억에 226억 영업이익, 그리고 3분기가 지금 영업이익만 해도 360억 정도 이렇게 지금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또 이 회사의 또 호재라 그러면, 자, 이 회사의 이제 원래 조금 고객 회사라고 해야 되나? 예. 원래 SK 이노베이션하고 자, 삼성 SDI죠. 자, 삼성 SDI에서 여기는 지금 기존에 원래는 이 삼성 SDI 매출 구조 비중이 크다가 최근에는 이제 이노베이션이 지금 이노베이션이 포드에다가 또 납품을 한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2차전지 그 양극재가 저 에코프로비엠 또 여기서 납품을 하는 그런 거죠. 그러면서 이 두 회사가 또 이제 사세를 확장할 때마다 아마 또 매출이 늘어날 때마다 따라서 같이 늘어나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 호재가 있다면은 요 며칠 전에 7월 7일인가 이때 유상증자 또 얘기도 나왔었죠. 유상증자 하면서 4천억 정도, 그리고 회사채가 600억에서 1200억 정도 이렇게 발행을 한다고 하는데, 자, 요거를 이제 보통 이제 일반 또 증권가에서는 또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죠. 예. 아무래도 요거를 왜냐하면 이 쓰임새가 해외 공장 증설에 쓸 거다라는 그런 또 얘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해외 공장 증설이 되고 또 이렇게 되면 뭐 사업 확장 되면은 당연히 매출 그리고 이익이 또 커지겠죠. 이러면서 계속 이제 앞으로 또 뻗어갈 일만 남았다, 뭐 이런 또 그런 평가를 받으면서 이렇게 자, 올라왔는데, 그리고 자, 이쯤에 되니까 이제 또 슬슬 자, 여기서 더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팔아야 되느냐 좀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죠. 지금 뭐 언론들도 보면은 갑자기 조금 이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언론에서도 지금 언론 지금 예, 집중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죠. 한 달 반만 50% 폭등해서 뭐 3위까지, 시총 3위까지 갔다. 뭐 이런 식으로 딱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올 때 과연 들어가도 되겠느냐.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35만 원에서 40만 원까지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죠? 예, 지금 이런 또 차트를 보는 저희 입장에서는 자, 이거는 이제 그냥 가진 홀딩한 사람들만의 영역이 아닌가. 굳이 이런 데서 좀 들어가서 위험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40만 원, 뭐 35만 원, 40만 원이 갈 수는 있겠죠. 갈 수는 있는데 이게 여기서 계속해서 치고 쭉 가느냐, 지금 이게 문제죠. 그러면 한번 이렇게 조정을 줬다가 또 시간을 좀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또 예상도 해보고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자, 이렇게 높이 튄 그런 자리에서는 이게 기술적으로 이게 바라볼 수밖에 없죠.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자, 요날 이때 갭으로 튀었죠, 여기. 뭐 요 갭을 깨지 않는 한은 예, 뭐 들고 있는 분은 홀딩을 해도 되고, 깨지 않는 거를 보고 뭐 매수를 한다면 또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걸 꼭 지킨다는 보장도 없기에 이렇게 밑으로 이런 식으로 지지해서 이렇게 깨는 모습만 아니면 예, 그대로 들고 가도 되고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예, 판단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굳이 이 자리에서 또 40만 원까지 이제 뭐 40만 원이 갈지 35만 원이 갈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35만 원으로 치면 몇 프로인가요? 한 10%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10% 미만 정도. 여기서 28만 원이니까 28,000원. 한 20, 30%는 되겠네요. 요 라인까지는 가게 되면 또 시간이 또 많이 걸릴 수도 있고, 예, 이런 면에서는 글쎄요, 저는 저희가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굳이 예, 더 들어가시라는 얘기는 좀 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냥 이분은 그냥 홀딩하는 저기 보유한 사람들이 언제 매도하고 나오느냐, 좀 요 차원을 걱정을 해야 될 때죠. 요 차원을 걱정해야 될 때고, 이런 종목 이렇게 높이 튄 거 말고도 이제 또 밑에서 이런 자리에서 지금 움직여서 계속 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찾아서 들어가야지 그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봅니다. 그리고 저희 이 종목 말고도 자, 이렇게 보면은 뭐 효성 첨단 소재도 49%, 자, 그리고 또 이녹스도 45%, 또 효성화학 21%, 이쪽 관련해서 또 이 지금 에코프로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나머지 또 관련된 종목도 좀 여러 개 갖고 있죠. 여러 개 갖고 있으면서 이렇게 수익을 거의 뭐 20%, 40%까지 수익을 내면서, 자, 저희는 지금 언제 매도를 하느냐, 지금 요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저희가 한번 물량을 정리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만 한번 편안하게 들고 가는 그런 입장에서 지금 그렇게 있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결론은 이거죠. 이런 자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할까 뭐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찾아서 들어가야 된다. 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갖고 있는 분들이 매도를 할 그런 포인트지 매수를 할 포인트는 아니다라고 보고, 그리고 뭐 굳이 또 뭐 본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갭 라인을 깨는지 안 깨는지 요거를 자세히 보고 또 판단을 해도 늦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분석, 자, 에코프로비엠을 가지고 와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